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버터가 들어가지 않은 노버터 블루베리 머핀을 만들었어요. 실패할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게 성공해서 당황했어요. 머랭을 80%만 치라고 레시피에 나와 있어요. 이유는 굳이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네, 80%. 여러 재료를 넣고 shake it shake it 섞어줘요. 밀가루도 넣어줘요. 그리고 다시 shake it shake it 다시 섞어줘요. 머핀틀에 유산지를 넣고 우린 반죽을 부어줄 거예요. 오늘도 저는 지저분하게 베이킹해요. 카메라 초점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쁘죠? 냉동 블루베리도 올려줘요. 알아서 양껏. 크럼블도 만들어줘서 위에 살포시 얹어줍니다. 지저분한 게 제 스타일이에요. 짠! 오븐에서 다 구워져 나왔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잘 된 건지 알기가 어렵더라고요. 예전에 머핀 굽다 다 태워버린 아픈 기억이 있거든요. 이제 보기 좋게 예쁘게 담아주려고 애쓰는 중이에요. 근데 저란 사람은 더하기 기호를 만들어 버렸어요. 다시 만져주지만 올림픽 문양 돼버리더라고요. 아, 이쁘다. 이제 먹을 시간이에요. 야무지게 유산지를 떼어줘요. 이미 한번 먹어서 부스러기들이 널브러져 있어요. 속을 보셔야 돼요.
블루베리도 보이시나요? 속이 촉촉하더라고요. 여러분, 한 입, 아? 제 입으로 들어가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계속 먹었어요? 너무 많이 처먹었어요? 끝나고 김치 한 접시 다 먹었어요? 다음엔 뭘 만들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